와,
저들의 피로 내 칼을 씻으리라.
요 판은 또 오랜만에 또 돌아온, 돌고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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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돌아온 또 극딜 사일입니다. 또 이제 추석인데 또 명절 기념으로, 또 추석 기념으로 한번 해봅시다. 헉? 제드랑은 사실 이거 딜교 해봤자 손해 많이 봐가지고 2렙 이후부터 딜교하는 게 낫긴 해요. 아니면 내 마나만 빠져서 이거. 그리고 이번 판은 쌍수학 말고 루덴 쪽으로 가겠습니다. 이제 완전 극딜로. 수학은 다수가 좋다면은 데미지는 루덴이 더 좋아요. 이거 잡을만한데? 사이드 제드는 <laughs> 제드가 유리합니다. 이게 근데 극딜사일에도 자주 있는 사고거든요. 이제 유튜브에 주로 달리는 댓글이 극딜사일 유튜브에서 봤는데 생각보다 너무 약하다. 초반이 약한 거거든요. 초반이. 거기다 이번에 사일이 너프까지 먹어가지고 좀 더 약하게 느껴질 수 있어요. 초반 체력이 너프를 먹어가지고. 이거 만약에 방금 체력 너프 안 먹었었으면은 할만했을지도? 그리고 이 루덴 사일이 가장 좋은 게 기존 수학 사일의 최대 단점이 mana가 딸린다는데 루덴 사일은 양피지 가기 때문에 마나 안 딸리죠. 그런데 데미지는 조금 더 세고 대신에 그 수학만의 그 느낌은 없어요. 그게 좀 아쉬워. bottom 가서 이거 킬 한번 따봐야겠다. 이번에 상대 bottom 계속 하려하면. 유미? 와라 좀. 와 근데 모르가나는 칼리가 살려줬는데 그냥 바로 손절하네? 평타 절어서 큰일 날 뻔했네. 인장 스택 잘 쌓고 있고, 아, 이거 안 죽으면서 잘 해보죠. 아, 이거 마관신 먼저 갈게요. 마관신 가고 교전 한번 더 잘해가지고 킬 좀 더 먹으면 좋겠다. 이게 극딜 사일 할 때는 솔직히 라인전보다 어떻게든 로밍해서 킬 주워 먹는 게 핵심이라, 극딜 사일로 라인전을 이겼다면은 일단 상대 미드보다 본인 실력이 훨씬 좋다고 생각을 하시면 됩니다. <laughs> 나이스! 나이스. 아, 이런 보사도 뜯었다. 좋은데?
그렇지, 이거야. 아, 좋았다. 이거 우리 bottom 너무 잘 버텼는데? 만년소리! 이거는 이제 루덴 떴죠? 루덴 떴으니까 난리치고 다니면 됩니다. 아, 보였다. 아, 쟤도 오는데? 인장 안 날려먹고 싶거든요? 조금만 조심하자. 이겼다. 나이스. 뒤 시원시원하잖아. 그렇지! 이거야. 벌써 느낌 오잖아. 이러면은 다음 팀 그냥 메자이까지 바로 사줄게요. 메자이 가죠. 안 갈 이유가 없다. 이게 이제 1코어 2코어 나온 딜이야. 이러면 이제 이따가 모자 쓰면은 볼만하죠? 아직 2코어밖에 안 뜬 건데 메자이 펌 어디가? 타 있어라. 제가 지금 막말하는 이유는 이분이 이제 편집자이기 때문에 그렇고, 평소에 제가 편집자한테 그렇게 나쁘게 대하진 않는데, 어? 또 핑계 아닌 핑계를 대자면, 예, 또 지금 방송이 지금 11시간을 했기 때문에, 예, 컨디션이 톡?
처치했습니다.
톡? 이거 먹고 또 집가 그냥. 이거 하네. 또 이제 극딜 사일 할 때는 어차피 저도 그렇고 일반 게임으로 진행하기 때문에 꼭 시청자분들도 따라 하신다면은 이제 일반 게임에서 친구 한 명 데리고 유미랑
미쳐 날뛰고 있습니다.
이렇게 스킬 한 번에 틈도 없이 이렇게 한 번에 쓰는 맛이죠. 한 번에 무조건 유미 데리고 하는 게 더 재밌습니다. 이게 뭉쳐야 돼. 뭉치는 게 제일 좋아. 어? 나이스. 와, 빡센데? 다행이다 우리 유미. 와, 잠깐만. 야, 비에고가 사일러스 먹으니까 미쳤는데 딜이? 실화야? 우리 스카너가 한 방에 터지네. 살짝 이번 판은 평소보다 특히 더 라인보다는 킬 위주로 보고 있어가지고 leveling이 좀 안 되긴 했는데 이거 leveling까지 좀 더 되면은 다 죽일 수 있겠다. 조금만 조심하면서. 원판정이야. 죽어라 그냥. 천천히 하나씩 잡아줍니다. 하나씩. 칼리 노플이거든요? 칼리 쪽으로 쭉 따라가면 돼. 이속 내가 훨씬 빨라.
W 한 방에 이미 1000 넘어갔고요, 데미지. 이제 이런 풀템인데 여기서 이거 풀템 나왔다고 님들 그냥 풀템으로 이대로 다니지 말고 어차피 메자이 갔으면은 그냥 신발 팔고 딴 거 가도 돼요. 리치베인 같은 거 가는 거 추천드립니다. 이속이랑 주문력 둘 다 있는. 와, 또 2에 1500이 박힌다.
전장의 지배자.
자, 아무것도 안 쓰고 EW에 2700. 마저템 가야죠, 사이하면. 아니면 절대 못 살아남. 이건 리치베인 살 돈까지만 모아서 갈게요. 한 2,000원, 넉넉하게 한 2,500원 정도 모아서 영약까지 사오면 돼요.
전장의 화신.
어? 아, 속박 Q로, 아니 풀로 피하고 W 썼어야 돼. 아니, 미카엘을 안 써.
저 새끼가 쳐 돌았나?
미카엘 있어서 했는데. 어이, 미카엘 가지 말던가 그럼. 안 쓸 거면. 이런 거 따라갈만 하죠. 천천히. 그렇지. 이거야. <laughs> 렌즈? 아직이네. 이런데 와드 있을 것 같아서. 없네? 나이스. 한 번 빠지고. 나이스. 어차피 피도 엄청 차. 방금 피 찬 거 봤죠? 극딜이 좋은 게 어차피 피 엄청 차. W 평타. 끝. 어차피 W 평타하면 죽는데 딴 거 왜 맞춰? 왜 이거 초보가 써도 좋다는지 알겠죠? 잘할 필요가 없다니까? 어차피 스킬 안 맞춰도 죽어. W는 <laughs> 확정타인데 평타도 확정타고 W랑 평타만 맞추면 죽어요, 알아서. 그래서 좀 밤수는 다수가 좋은데 또 이제 순수 데미지만 봤을 때는 루덴 쪽을 또 추천해드린다. <laughs> 언제 봐도 데미지 신기하네.